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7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235페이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아멘. 저는 오늘 도망가는 사공처럼 살 것인가, 구원을 전하는 바울처럼 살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7장은 로마로 이송되는 바울을 태운 배가 밤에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물길과 바람을 따라 움직이다가 암초에 걸려 난파되기 직전의 상황을, 그 상황을 들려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두 부류의 사람을 성경은 소개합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두 부류의 사람에 대해서 매우 상세하게 기록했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필요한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사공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배를 움직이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고 배가 어려움에 처할 때, 풍랑에 휩싸여 난파될 위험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와 함께 배를 타고 있는 한 배를 탄 사람들을 구할 수 있는 기술도 있었고 경험도 있었지만 그들은 위기의 순간에 사람들을 속이고 도망갈 생각만 했습니다. 또 다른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에게는 배를 움직이는 기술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풍랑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위기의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경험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객관적인 상황으로만 보면 이 상황 속에서 사공들을 의지해야 하지 바울을 의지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바다 한가운데 한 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이 바울에게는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무엇보다 지금 바울의 신분이 로마로 이송되고 있는 죄인의 신분이기 때문에 바울에게 무엇인가 도움을 기대한다는 것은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배가 좌초될 위험에 처했을 때 실제로 위기에 처한 사람들을 도운 사람은 기술과 경험을 가진 사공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사명을 품고 있는 사명자 바울이었습니다. 사공들이 가진 기술도 없고 경험도 없음에도 사도 바울은 한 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 바울은 하나님의 비전을 붙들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비전의 사람이 된다, 어떤 사람에게 비전이 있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비전의 사람이 되어라는 말도 합니다. 비전이 있다라는 말을 일반적인 관점에서 설명해 보면 그 비전이 있다라는 말은 현재의 나를 바라보고 현재의 나의 삶의 문제를 해석하고 이겨낼 힘, 그런 관점이 있는 사람을 우리는 비전이 있다라고 합니다. 신앙 공동체가 아니라 일반 사회에서도 비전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기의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관점이 있는 사람이 비전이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위기의 순간에 그 위기와 문제에 사로잡혀서 그 문제를 헤쳐나갈 어떠한 새로운 관점도 가지지 못한 채 좌초하고 흔들릴 때 비전의 사람들은 그 문제의 핵심을 꿰뚫어보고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비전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일반적인 비전의 사람과는 구분됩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비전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그냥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겨낼 수 있는 새로운 관점 하나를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하여 내가 죄인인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함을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나를 죄인인 나를 온전히 받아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나를 바라보고 내 삶의 문제를 바라보고 내 삶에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며 그 구원을 전하기 위한 관점으로 내 인생과 내 삶의 문제와 나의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신앙 공동체가 말하는 비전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사람은 자신에 대해서 그 이전과는 구분되는 새로운 관점이 생깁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위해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받아들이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알고 있기에 그 구원의 은혜에 의지하여 나를 바라보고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신앙의 공동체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와 같은 비전의 사람이었습니다. 일찍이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일에 적극적으로 가담한 사람입니다. 그런 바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그러나 과거의 바울의 모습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과거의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일에 가담했고 적극적으로 뛰어들어 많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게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받아들여진 관점이 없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받아들여진 관점이 없다면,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그 과거의 자신의 모습 때문에 괴로워하고 과거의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자기 연민에 빠져 고통스럽게 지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비전을 가진 사람들은 과거에 얽매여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과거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사랑 안에서 새롭게 해석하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과거의 자신의 모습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며 자기 연민에 빠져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형성된 자신의 관점으로 자기 인생을 바라보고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할지 분명한 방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그와 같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비전을 가진 사람입니다. 비전의 사람 바울은 자신이 받은 비전을 허공 속에서 실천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땅에 발을 딛고 서 있는 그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배를 타고 있습니다. 이 배가 지금 좌초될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될지, 무슨 일을 구체적으로 해야 될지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31절에 보면 사공들이 도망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31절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비전을 가진 사람은 그 비전으로, 신앙 안에서 새롭게 형성된 자신의 비전으로 자신의 삶을 둘러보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삶의 문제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빛에 의해서 꿰뚫어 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의 상황 속에서 자신의 문제를 바라보았습니다. 문제의 핵심, 지금 모두가 이 배를 탄 모든 사람들이 좌초되어 물에 빠져 죽게 된 상황 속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도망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필요한 방법, 백부장들과 군인들을 찾아가 그들에게 말을 해 그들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조치합니다. 필요한 구체적인 조치를 하는 것이죠. 또 지쳐있는 그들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며 평안한 말씀을 전합니다. 34절에 보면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일반적인 관점으로 보면 배에 탄 사람들 중에 가장 불안해야 될 사람이 누구냐면 바울입니다. 죄인인 바울입니다. 배가 난파될 위기에 처하면 물건을 버립니다. 배에 있는 물건을 버려서 배가 조금 더 안정적인 상황을 만들려고 합니다. 영어 단어로 jettison이라고 하는데 가장 필요 없는 것부터 버리는 겁니다. 배나 항공기가 위험에 처하면 그 가운데 가장 필요 없는 것부터 버립니다. 필요 없는 짐을 버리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 고대 사회, 노예나 죄인들을 사람처럼 취급하지 않는 고대 사회에서는 죄인들은 제일 먼저 버리는 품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실제로 27장에 읽어보면 군인들이 죄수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와 같은 상황이라면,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자신이 죽게 될 상황이기 때문에 불안해하고 마음의 평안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상황 가운데 가장 마음이 안정된 사람이었습니다. 불안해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살든지 죽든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에 의하여, 십자가의 그 피 흘림에 의하여 자신은 이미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사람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피조물이기 때문에 어떤 세상의 위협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배 가운데 가장 평안을 누리며 마음의 안정이 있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하지만 사공들은 일반적인 관점에서도, 신앙적인 관점이 아니라 일반적인 관점에서도 비참한 죄인들이고 책임감 없는 무책임한 사람들일 뿐입니다. 공동체를 생각하지 않고 공동체를 위해서 주어진 자신의 재능과 자신의 기술과 경험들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자신의 욕망과 생존만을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일반적인 관점에서도 공동체에 대한 헌신과 사랑이 없는 사람은 어느 공동체에서도 어느 집단에서도 비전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바울이 비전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간 것처럼 우리도 비전의 사람으로서 복음의 빛, 말씀의 빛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를 비추어 보고 내가 속해 있는 가정, 나의 가정, 나의 직장, 나의 교회를, 그 삶의 문제를 말씀의 빛에 비추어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문제에 억눌리는 삶이 아니라, 문제에 압도되는 삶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복음의 빛을 받은 사람으로서, 먼저 말씀의 빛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 말씀의 빛으로 내 삶의 문제를, 우리 가족 공동체의 문제를, 우리 교회의 문제를 바라보고 구체적으로 내가 선 삶의 자리에서, 내가 서 있는 나의 직분의 자리에서, 내가 서 있는 그 직장의 자리에서, 내가 서 있는 그 나의 그 가정의 자리에서 내가 구체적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바라보고 그 삶의 자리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인으로서 비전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비전의 사람으로 굳게 서면 그 공동체가 구원을 받습니다. 좌초될 위기에 처한 배가 풍랑에 휩싸여 모두 다 죽게 되어 있던 그 배가 죽지 않고 구원을 받은 것은 한 사람의 비전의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술과 경험이 있으나 타인에게 구원을 전혀 전하지 못하는 사공들처럼 살 것이 아니라 인생의 문제 앞에 도망치며 인생의 문제 앞에 억눌려 압도되어 도망치는 사공들처럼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빛을 붙잡고 나의 인생의 문제를 바라보고 비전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전하고 증거하고 내가 선 삶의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여 그 구원의 빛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안양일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비전의 사람이 되어 안양일신교회가 구원을 증거하고 구원의 소식을 실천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